가난과 부 모두 생각에서 나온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 책 어디에서든 그 비밀이 튀어나와 당당히 존재감을 드러낼 것이다. 그 신호를 첫 번째 장에서 감지하든 마지막 장에서 감지하든 그것이 모습을 드러낸 순간 잠시 숨을 고르고 그 시간과 위치를 기억해두라. 그곳이 인생에서 가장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나에게 힐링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입니다. 이미 수백만 명이 본 책입니다. 지금 이 책을 한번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면 아마 비슷한 이유 때문일 것입니다. 그 생각이 마음의 씨앗을 심고 꼭 싹을 틔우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완벽히 다스릴 수 있는 딱 한 가지. 한 가지는 완벽하게 다스릴 수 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생각이다. 이는 인간이 알고 있는 가장 의미 있고 고무적인 사실이다. 또한 이 사실은 우리의 신성한 본성을 반영한다. 생각을 다스리는 능력은 자신의 운명을 제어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라는 말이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아무것도 다스릴 수 없게 된다. 마음은 정신의 상태다. 신성한 특권이 부여된 이 마음을 신중하게 보호하고 사용하라. 의지는 이를 위해 부여된 것이다. 마음을 다스리는 일은 훈련과 습관의 결과다. 마음을 다스려라. 그렇지 못하면 마음이 우리를 휘두르게 될 것이다. 중간이나 타협점은 없다. 마음을 다스리려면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을 뒷받침하는 계획을 세우고 부지런히 실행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막대한 성공을 일군 사람들을 살펴보면 그들이 분명한 목표를 달성하는 방향으로 마음이 움직이도록 다스렸음을 알 수 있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성공할 수 없다. 창조적 노력을 위해 잠재의식을 북돋는 방법. 매일 온갖 종류의 생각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잠재의식을 자극하고 있다. 일부는 부정적이고 일부는 긍정적이다. 지금 당장 부정적인 생각이 흘러들어오는 것을 막고 긍정적인 열망으로 잠재의식에 영향을 미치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더 나아가 그 문을 완전히 다스리고 원치 않는 생각이 잠재의식에 도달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다. 잠재의식은 이성에서 나온 생각보다 감정이나 정서와 결합된 생각에 훨씬 잘 반응한다. 감정화된 생각만이 잠재의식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뒷받침할 증거도 많다.
사람들 대부분이 감정에 지배된다는 것 역시 사실이다. 부정적인 감정은 자연스럽게 사고로 유입되어 딱히 어떤 행동을 취하지 않아도 잠재의식으로 직접 나아간다. 반대로 긍정적인 감정은 직접 자기 암시의 법칙을 통해 잠재의식에 사고 자극을 주입해 주어야만 한다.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이 동시에 마음에 들어앉지는 못한다. 한 가지가 지배적으로 작용할 뿐이다. 긍정적인 감정이 마음을 지배하게 만드는 것은 자신의 책임이다. 여기에서 습관의 법칙이 도움을 줄 것이다. 긍정적인 감정을 사용하는 습관을 길러라. 마침내 긍정적인 감정이 마음을 지배하게 되면 부정적인 감정은 완전히 그 안으로 들어올 수 없게 된다. 스스로 생각하여 결단하기. 필요한 만큼의 부를 일구는데 실패한 사람들은 대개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많은 영향을 받는다. 이들은 소문이나 타인의 의견을 그대로 수용하고 뉴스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자기 의견으로 생각한다. 의견이란 이 지구상에서 가장 값싼 상품이다. 누구나 주변 사람들에게 말해줄 의견은 한 보따리 지니고 있다. 내면의 조언을 들어라. 성공 원칙들을 실천할 때, 결단을 내릴 때 오직 자신에게만 기대고 자신이 내린 결정을 따르라. 조력 집단을 제외하고 누구도 자신감을 빼앗아가지 못하게 하라. 누구나 자신만의 머리와 생각이 있다. 자신의 머리와 생각을 이용해 스스로 결정을 내려라. 가장 파괴적인 두려움. 가난에 대한 두려움은 여섯 가지 두려움 중 가장 파괴적이다. 이것을 첫 번째로 꼽은 이유는 가장 다루기 어렵기 때문이다. 가난에 대한 두려움은 인간이 같은 인간을 경제적으로 착취하면서 진화해온 결과다. 인간보다 열등한 동물은 대개 본능에 따라 행동하며 생각하는 능력이 제한적이라서 같은 동물을 물리적으로만 먹잇감으로 삼을 뿐이다. 하지만 고등한 직관력과 사고능력, 이성을 지닌 인간은 서로를 물리적으로 잡아먹지 않는다. 인간은 서로를 금전적으로 먹잇감으로 삼아 만족감을 얻는다. 인간의 탐욕 때문에 서로에게서 보호받기 위해 법률이 제정된 것이다. 가난만큼 고통스럽고 굴욕적인 것은 없다. 오직 가난을 겪어본 사람만이 가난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
걱정, 파괴적인 생각이 불러일으키는 재앙. 여섯 가지 두려움은 우유부단함을 통해 걱정으로 전환된다. 가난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려면 자신이 얼마나 부를 일구게 되든 걱정하지 않고 그 상태로 잘 지내겠다고 결심해야 한다. 걱정으로 인한 대가를 치르지 않기로 결심한다. 그리하여 어떤 문제에서든 걱정하는 습관을 버려라. 이 결심은 균형감을 주고 마음의 평화를 불러오며 차분하게 생각하게 해준다. 그리하여 행복을 가져다 준다. 부정적인 생각, 파괴적인 생각을 끊임없이 말로 내뱉는 사람은 사실상 그 말에 대한 응답으로 파괴적인 결과를 경험하고 있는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은 말로 내뱉지 않아도 자신에게로 되돌아온다. 기억해야 할 점은 파괴적인 생각을 내보내면 창조적 상상력을 망가뜨리게 된다는 것이다. 두 번째로, 부정적인 생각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치지만 당사자의 잠재의식에도 깊숙이 박혀서 그의 인격이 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사업에서 성공을 목표로 한다. 성공하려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삶에 필요한 재화를 얻어내고 무엇보다 행복해야 한다. 이런 성공 지표들은 모두 사고 자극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사고 자극을 선택하여 마음에 심어줄 힘을 지니고 있다. 우리는 이 힘을 가지고 마음을 건설적으로 사용할 책임이 있다. 우리는 자기 운명의 주인이다. 자신이 처한 환경에 영향을 미치고 그 환경을 조성하고 다스려서 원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